안녕하세요, 레디코입니다. 삿포로 유키마츠리 눈축제가 시작되었습니다. 매년 이월 초에 개최되는 삿포로 눈축제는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을 만큼 우리나라 여행객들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눈축제가 조금 아쉬운 건 이월 초에 딱 일주일 동안만 하는 건데, 눈축제를 하기 전에 가면 그나마 눈조각 만드는 것을 조금은 볼 수 있지만 눈축제 행사 기간이 끝나면 안전사고 등의 문제 때문에 바로 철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축제 끝난 날 다음날 가도 축제의 분위기를 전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짧은 기간에 많은 사람이 모이는 만큼 숙박비가 여름 성수기 때만큼이나 비싸지고 그나마도 예약을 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기간에는 삿포로 말고 근처의 오타루나 기타히로시마 같은 곳의 숙소를 이용하는 게 예약하기도 조금 더 쉽고 가격도 조금 저렴해집니다. 지구온난화로 삿포로의 눈이 옛날처럼 많이 내리지 않고, 그리고 자원봉사자나 후원업체도 줄면서 최근 몇 년간 삿포로 눈축제의 규모가 조금씩 작아지기 시작했는데요. 올해는 사회적 분위기에 맞게 온라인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장내 축제 개최는 보류되었지만 삿포로 눈축제는 멈추지 않는다는 메시지. 어, 이 메시지 때문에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저도 멈추지 않고 여행일을 계속하고 싶은데 아쉽게도 판매가 없다 보니까 인조이 홋카이도 가이드북 계정은 일 년 동안 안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눈축제의 홈페이지에 가보면 한글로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일본어를 못하셔도 둘러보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온라인 눈축제 이벤트 중 하나는 사진축제입니다. 뭐 예전에 찍은 사진을 보내주면 온라인으로 공유도 하고, 그리고 심사를 통해서 표창장도 주고 상품도 준다고 하는데 뭐 금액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표창장이랑 부상 발송은 일본 국내에 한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사진을 공유하는 정도로 의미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눈조각 만들기 공사보고 코너에서는 눈조각 제작 과정을 동영상이나 사진으로 보여주는데 홋카이도를 대표하는 캐릭터인 하츠네 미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온라인 라이트업쇼 영상을 볼 수 있는데 뭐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영상 설명에도 링크 남겨둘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눈조각 만들기 사십 년 경력의 프로가 알려주는 눈조각 만드는 법, 이런 영상도 있는데 네, 그냥 뭐 시간 많은 분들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눈축제 대역사 전시회에서는 육십 년 전의 눈축제 모습을 흑백 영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눈축제에서 하우스텐보스에서 레이저 래핑쇼한 영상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볼만한 것 같으니까 이것도 링크 남겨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두가 함께 즐기는 눈축제, 뭐 눈축제와 동시에 열리는 다양한 이벤트 정보를 모두가 함께 하자고 하면서 Japan is only입니다. 어, 살짝 빈정상에서 어떤 게 있나 이렇게 쓱 보니까 온라인 축제랑은 뭐 크게 상관없는 이벤트가 많아서 뭐 굳이 한국어 지원을 안 해도 되겠다 싶기는 합니다.
그나마 눈에 띄는 거는 사랑과 희망의 온택트 특별기획 이 탄 삿포로 유키마츠리 십삼 회 케이팝 페스티벌입니다. 올해는 실제 공연은 하지 않고 이월 십일일에 지난 십삼 년간의 하이라이트를 영상으로 보여준다고 하는데, 이게 회원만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네, 이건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재밌어 보이는 거는 이월 육일 토요일날 라이브로 공개하는 버스 가이드와 함께하는 온라인 삿포로 눈축제 버스 투어입니다. 이월 육일 열두 시부터 열여덟 시까지 삿포로 시내를 돌아다니면서 생방송을 하는 건데, 유튜브 라이브는 아니고 니코니코 생방송이라는 일본어 사이트로 연결됩니다. 이것도 영상 설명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삿포로 눈축제가 궁금하면 토요일날 열두 시에 보시면 되고요. 일본어 가이드가 뭐라 뭐라 이렇게 말하겠지만 못 알아듣더라도 그냥 풍경만 봐도 여행하는 기분도 날 것 같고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삿포로 눈축제처럼 도쿄올림픽도 가능하면 어떤 방식으로든 개최되어서 오랫동안 준비해온 우리나라 선수들이 꿈에 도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